피검사에 25 hydroxy vitamin D라는 피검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피검사를 하면, 자, 이제 한국은 유닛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유닛이 보면 이제 캐나다는 여기 이게 유닛이 nanomole per meter예요. 그래서 그 75에서 250까지가 range인데 250 근처로 가면 좋아요. 저는 비타민 D가 저는 188이에요. 188 nanomole per liter. 그래서 저는 비타민 D를 겨울에 5만 정도, 5만 international unit 정도 섭취를 해요. 그래서 저게 나왔어요. 여름에는 섭취 안 합니다. 여름에는 저는 겨울에 하루에 비타민 D 5만 international unit을 섭취하고요. 여름에는 하루에 햇빛을 이렇게 1시간씩 받아요. 그래서 이거 봐, 이런 게 있지만 네, 되게 건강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충분히 비타민 D랑 K2 먹고요.